자, n 플러스 8분의 1 마이너스 n 플러스 16분의 1, n분의 1 마이너스 n 플러스 8분의 1. 자, 얘가 자연수가 된대. 그럼 일단 뭐부터 해야 될 것 같아? 일단 뭐 통보부터 해야겠지. 분모 n 플러스 8, n 플러스 16분의. 그지? 뭐에서? N 플러스 16에서 n 플러스 8을 빼는 거고. 분자 nn 플러스 8 분의 n 플러스 8에서 n을 빼는 거지. 자, 계산하면 분자 계산할까 그냥? N 플러스 16에서 n 플러스 8을 빼면 8. 그지? 그냥 이 정도 한번 해도 되지. N 플러스 8에서 n을 빼도 8. 자, 분모 분자로 가는 거지. 원래 약분이 되지만 한번 써볼까 그냥? 8n n 플러스 8 분의 8 n 플러스 8 n 플러스 16. 8 약분 n 플러스 8 약분 n분의 n 플러스 16이 됐는데 이게 자연수가 되게 하래. 그럼 일단 잘 봐. 요 n분의 n 이게 분리가 되지. 이렇게. 그럼 n분의 n은 1이고 n분의 16이니까 이놈이 1이지. 근데 이 뒤에 분수가 자연수가 되려면 예를 들어 2 같은 거 약분되면 자연수 되잖아. 그럼 요 n은 뭐면 돼? 16의 약수면 되지. 그럼 다 약분이 될 거 아니야. 아, 결국 n이 될 수 있는 건 1, 2, 4, 8, 16이 되겠지. 합을 구하래. 뭐 그냥 더하면 되지 뭐. 3, 7, 15. 더해서 얼마? 31 이렇게 되겠지. 오케이?